배터리를 충전해 볼 건데요. 지금 뭐 좀 복잡하게 있지만 케이블 하나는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이고요. 하나는 유에스비 A to C 타입입니다. 그러니까 한쪽이 옛날 타입이고 나머지 한쪽은 요즘 타입이죠. C 타입. 그리고 이거는 소형 변압기, 강압기예요. 강압, 변압기, 강압용 변압기입니다. 백 볼트까지 지원하거든요. 근데 이 충전기가 육십오 와트, 최대 육십오 와트까지만 먹으니까 안전하게 여기다 쓸 수 있습니다. 이게 플러그 끝에가 미국식, 중국식이어가지고 돼지 어댑터를 꼽던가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변압기를 쓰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건 스카이 보조 배터리인데요. 이만 밀리암페어예요, 용량이. 그리고 이거는 만 밀리암페어고요. 둘 다 충전이 최대 십팔 와트까지 충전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만 밀리암페어는 한 여섯 시간 반, 그리고 만 밀리암페어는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. 한번 충전을 시작해 볼게요. 먼저 이 육십오 볼트 베이서스 제품이거든요. 일 세대 옛날 거, 일 년 전 거. 이걸 이 변압기에다가 연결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꽂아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변압기에. 그 다음에 여기 베이서스 충전기도 불이 들어오고요. 그리고 충전기 이거 두 개를 이제 연결해야겠죠. 이 스카이 보조 배터리에 C to C 단자가 있어요. 여기다가 하나 연결해주고 연결했죠. 이 만 밀리암페어 백 셀 보조 배터리거든요. 만 밀리암페어 칠천구백 원. 여기도 이렇게. 그 다음에 하나씩 연결해주면 돼요. 이게 보면 베이서스 단자가 이렇게 있거든요. C 단자 두 개, 일반 A 타입 단자 한 개가 있어요. 여기 이 단자만 최대 육십오 와트까지 지원을 하고요. 이제 하나만 쓸 때는 육십오 와트까지 되는데 여러 개 쓰면은 점점 얘는 사십오 와트까지 작동을 해요. 그 다음에 얘 하나 쓰고 있을 때 여기다 하나 추가하면 십팔 와트, 얘 말고 여기다 추가하면 십팔 와트. 그리고 이거 하나 쓰고 있는데 이거 두 개 다 쓰면은 이 두 개가 십오 와트, 이 두 개 합쳐서 십오 와트로 총 육십오 와트입니다. 아무튼 이만 밀리암페어는 여기 맨 위에 출력 제일 잘 나오는 데다가 연결할게요. 연결했더니 이렇게 지금 불이 들어오면서 십팔 와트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만 밀리암페어도 같이 연결해야겠죠. 만 밀리암페어 A 코드입니다. 이거를 연결하면 지금 고속 충전이 된다는 뜻이거든요. 이 초록불이 어? 들어왔다 안 들어왔는데 어, 뭐, 뭐 아무튼 어, 지금 다시 들어왔죠. 십팔 와트 고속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. 얘도 지금 충전이 되고 있고요. 이렇게 충전을 하면 되겠습니다.
스카이 배터리가 좀 이상한 점이 있어요. 얘가 이만 밀리암페어고 얘가 만 밀리암페어거든요. 얘가 얘보다 용량이 두 배가 더 많아요, 얘가. 그리고 충전 속도도 둘 다 십팔 와트까지만 지원을 하는데 얘는 아직도 한 칸에 깜빡거리는데 얘는 벌써 세 칸을 깜빡거리고 있어요. 이거 스카이 제품, 스카이 관계자분들한테는 좀 미안한 말이지만 이거 배터리 용량이 좀 뭐가 잘못됐거나 용량이 뻥이거나 아니면은 이 배터리 게이지 표시가 잘못됐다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같거든요. 만 밀리암페어도 아직 고속 충전으로 지원을 해도 네 칸 중에 한 칸에 머무르고 있는데 이 이만 밀리암페어가 지금 충전한 지, 충전한 지 이제 한 사십 분 정도? 아직 사십 분 정확히 안 됐거든요. 삼십 몇 분인데 삼십 몇 분 만에 십팔 와트로 네 칸 중에 세 칸 찬다는 건 좀 말이 안 되거든요. 실제로도 제가 이, 이 제품을 쓸 때 나머지 제품 이런 배터리들은 배터리를 쓰면 일정하게 소모가 돼요. 근데 얘는 두 칸 남았을 때 제가 태블릿 충전했거든요. 그러니까 한 십 분, 이십, 이십 분 뒤에 갑자기 두 칸이 싹 사라졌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배터리가 좀 뭔가 좀 수정할 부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신용도가 떨어집니다. 얘가 지금 얘보다 용량이 두 배인데 배터리가 세 칸. 얘가 뭐 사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하기라도 하면 당연히 이해가 되는데 둘 다 십팔 와트까지만 지원하거든요. 근데도 삼십 분 만에 이렇게 세 칸이 되면 솔직히 제대로 충전이 됐다고 볼 수가 없죠. 아니면 제대로 충전했으면 이 배터리 이 잔량이 알고리즘이라던가 프로그래밍 뭐 이런 게 지금 잘못된 것 같습니다, 확실히.